채찍질과 어?
예.
근데
견제. 아,
계속 뭐라 그래.
장이 근데 <laughs> 윤한테 그런 얘기 하는 게 아니야.
재밌어. 아, 저요? 아, 저는 모두한테 근데 <laughs> 상관없이.
레벨 상관없이.
예, 상관없이.
나도 도영이 엄청 잘 쳐.
아,
아, 좋다. 까비 까비.
오늘은 되게 가볍다.
그러니까 빨라요, 사람이.
가볍게 그냥 스트로크
이상민이랑 빨리 데리고 와야 되는데 진짜. 아, 왜 이렇게 무섭다고.
뭐가 무섭다.
공 야구공.
아, 야구?
예, 맞을까봐.
근데 뭐 이제 결혼하면 당분간 그런 거 아니야? 기존 하던 것도 못할 것 같은데? 아니다, 오히려 결혼하면 오히려 나으려나?
상현 대리는 너무 좋아해가지고 야구를 그때. 아, 야야야야.
아, 상현도 야구도 해?
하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진짜 했었어?
아니요, 원래 대학교 때 했었어요, 야구부를. 예, 그래서 연고전 아니 진짜 잘해요. 못 보셨죠 아직?
아, 그럼 은행 와서 왜 야구를 제일 먼저 안 오고 웬 축구 그런 걸 봤어.
근데 축구를 더 좋아하긴 해요. 그러니까 걔도 여러 개 다 좋아하는데, 근데 내년에 한번 나오고 싶다는데 진짜.
그러니까 아니, 오히려 결혼하면서 나올 수도 있긴 하겠다.
예, 오히려.
연애할 때야 자꾸 주말에 나가는 좀 그럴 수 있지만 오히려 결혼해서 같이 살면은 주말에 그래.
맞아요.
어, 서로 서브 게임을 하나씩 주고받았어.
홍석아 가야 돼.
축구 이제 그만하라고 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조용해.
이상형. 이전 팀은 되게 진지하게 있으니까 말이 적어졌다.
오, 나이다.
말이 없어졌어.
네.
<laughs>
<laughs>
긴장.
준비해!
은행.
손을 딱딱 맞추네.
정신 못 차려 지금 충격 받았어.
<laughs> 그러니까 말도 줄어들고 지금 약간 긴장했어.
어.
지금 은행 최강자잖아.
<laughs> 이거 라이브 중계하고 싶네요. 스텝 스텝 방향. 그래서 와, 손.
아, 이거.
아이, 까비.
요즘 약간 그 출장 여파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직. 근데 에러가 되게 많이 하던데.
아까 세 번째 경기 에러가 너무 많던데. 어.
아!
<laughs>
아, drop shot.
아, 요즘 신성들한테 유행한다는, 어?
Drop shot.
무슨, 어? 아, 알카라스, 시너, 뭐, 진짜.
<laughs> 어제 엄마 했다 그랬는데.
참, 그거 누가 우승했어요?
아네, 아네.
그 왕자.
지금 이제 저기, 조코비치랑 시너가 붙어.
아직도 안 끝났어요?
결승.
왜
아, 또요?
<laughs>
이렇게 오래 해요, 그거는?
저번에 이기지 않았어요? 신호가 다른 대회에서?
지난번에는 예선에서 이겼죠.
언제예요, 그거? 지금?
오늘 저녁에 하는 것 같아요. 시간 봐야지.
이따 봐야겠다.
아, 근데 너무 길지 않아요, 근데? 다 보기.
아, 야, 죽인다.
야!
야, 진짜 죽여, 진짜. 정확히 라인 떨어지네.
아, 근데 발 빠른 사람 못 단식은 진짜.
몸이 되게 가벼운 것 같아.
예.
백핸드를 공략을 잘하네 지금.
거의 뭐 라인에 거의 떨어지네.
백으로 지금.
되게 공략이 너무 잘.
<laughs>
숨찬데 말이라도 좀 죽여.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게.
아, 백을 줘도 이제 한번 포가니까 이제 또.
지금 소리도 녹화되는 거지.
좋아, 좋아, 좋아. 예.
우리 지금 말하고 다시 하는 거 아니야?
예, 근데 이제 다 잘라야죠.
지금 아직 1대1인가?
네, 아직 1대1.
왜 이렇게 오래 쳐?
랠리가 길어서 볼! 아이고.
게임?
2대1. 윤홍석 화이팅!
도영아 편안하게 긴장하지 말고.
아직 근데 약간 출장이 여파가 남아있는 것 같긴 해, 지금. 그래도 우리 아침 먹으러 가야 되는데.
<laughs>
아, 2주 갔다 오시면 일비 많이 받으셨겠구나.
와.
팀장 2주 갔다 왔으면 한 일비만 한 2주 되겠는데? <laughs> 어차피 좀 나올 것 같은데?
왜요? 아, 주말까지.
정말.
오, 부담스럽다.
갑자기. <laughs>
오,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 아시죠?
와!
아,
됐어.
이건 약간 지금 위기감 좀 <laughs> 긴장한 것 같은데.
갑옷 벗었어, 갑옷 벗었어. 아우 추워.
팀장 진짜 추우시겠네. 계속 팀장이 추우시겠어요.
가서 아니 랠리 좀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죠? 빈코트 가서?
가야지.
야,
와. 와.
야, 잘 친다.
와!
야, 갑옷. 갑옷 벗고 몸이 날렵해졌어. <laughs>
갑옷을 벗은 효과인가?
야, 스피드가 일 빨라졌어.
거의 뭐 어디 외할머니 내복을 입고 지금.
아, 해가 없네.
서브 좋아.
아! 와이드!
야, 근데 왼손잡이가 그거 못 잡으면 어떡해.
<laughs>
어. 넌 백에서 와이드를 몇 개를 놓친 거야.
오늘 날이 따뜻해서 오후에 진짜 따뜻했겠다.
엄청, 엄청 들어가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이프 이제 2차 다시 준비 시작하는 거야?
네네, 지금 하고 있어요.
계속 이제 주말에 밖으로 놔두는구나.
아, 근데 주말에는 이제 뭐 좀 하루 그러니까 정도는 데이트하고, 네, 하루는 차가 5월입니다.
아, 그래? 아직은? 2차가 연말인 거야? 내년 연말? 5월?
아, 8월이다, 8월.
8월?
그때 뭐 준비한다고 하더라?
세무사.
생각해.
네. 퇴사하고 지금 세무사.
어디서 공부해요, 주로?
주로 집에서 해요.
어,
집을 거의 독서실처럼 꾸며놔가지고.
그러니까 장태희가 밖으로 나오잖아. <laughs>
<laughs> 근데 뭐 저 원래도 뭐 하기 전에도
그래서?
뭐 자유로웠으니까.
아니, 그냥 땅에.
<laughs> 약간 그 저희 처가도 약간 그렇게 노시더라고요. 두 분이서 놀 땐 같이 놀고 따로 놀고.
어, 어. 그렇지. 그래서
그냥 서로 이렇게 하는 게 좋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서로. 그래서.
야구부가 전반적으로 자유롭다.
<laughs>
저는 진짜 눈치 보면서 이렇게 어렵게 한
이 친구들은 정말 뭘,
와!
번씩 나오고.
아니, 보면은, 오, 씨, 위험했어. 야구 갔다가 막, 뭐 나왔다가 어디 무슨 뭐 대전구 향후회 하러 갔다가 막, 어?
<laughs> 아, 그건 저기 사회적 지위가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매 주말마다 막, 응?
사회적 지위.
와,
아, 그땐 저기 가족들 다 데리고 왔어요. 예전 그거는.
뭐, 가고 싶어서 갔겠어?
예.
아빠가 안 따라가면 아빠를 볼 수가 없으니까.
아, 근데 그러니까 진짜 막, 아, 그러니까 아빠 준비원이 어쩔 수 없다 가야 된다 막 해서 처음에는 막 특히나 서현이 그러니까 사춘기니까 철철이면 갔는데 근데 막상 가가지고 막 게임하고 막 경품 추첨하고 그러니까
아빠를 볼 수가 없어.
어, 재미가 없어.
내년에도 또 간다고 <laughs> 막 지금.
그쵸. 근데 막상 가면 재밌어요, 그런 게.
아, 까비까비. 그 애들이 막 그 게임에서 뭐 이렇게 러닝맨 막 1박 2일에서 보던 게임 그런 거를 처음 이렇게 직접 해본 거야
아.
지금 준비위원으로서 대단히 지금 이게 되게 객관적인 평가인지를
자기들이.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야, 근데
아.
봐야 돼, 이거.
아니 애들이 근데 자기들이 좋아하더라고.
좋아했어?
예, 내년에 또 가고 싶다고.
아, 그걸 다 기획하셨어요, 직접?
아, 지금 그 대학교 학부생들이랑 같이.
아, 그렇게요?
거기는 그러니까 대전고 서울대 동문회였던 동문회 1년에 한 번 하는 야유회였던 건데 내가 올해 이제 준비위원 뭐 이런 차례였어가지고
아. 아. 큰일 맡으셨네요.
시골 학교들이 이런 거를 한다고, 많이 한다고.
아직까지 남아있는 게 있어요.
한 몇십 명 오셨겠는데요.
예. 아직까지 좀 그게 남아있더라고.
왜냐면 서울 생활 외로우니까 낯선 곳에 와서
<laughs>
갑천 옆에서
<laughs> 명문고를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것들을 좀
아이고.
지금 아직 내 게임 아직 안 끝난 거지?
어우 추워.
아, 게임 엄청 오래된다. 단식 둘이 랠리라니까.
둘이 밥 사야겠다.
지금 2대 2일 거예요.
둘이 밥 사야겠어.
2대2야? 하나 끝났어?
네.
아, 게임인데도 엄청 길게 치네.
아우!
아이고! 아이 까비.
아, 그러게. 아까비 몇 대 몇이야?
2대 2요.
35, 2, 2, 2에 35라는.
오, 치열하구만.
오.
나이스. 어? 아웃이야?
어? 나 들어가지 않았나? 아웃이었어? 아, 이게 여기서 보는 거랑 각도가 좀 달라 보이나 보다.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들어왔던 것 같은데. 응. <laughs> 한번 돌려봐. <laughs> 아, 나이스.
아,
아.
아이고.
형, 백 드라이브 좀 쳐야지. 아, 그러네. 파이팅!
어, 윤홍수도 벗었어. <laughs> 아, 좋아, 좋아.
<laughs>
이 날씨에 지금 다들 <laughs>
도형이 더 벗을 거 없는데.
바지.
도형이 웃통 벗을 수도 있어. 진짜로.
아이고.
얘 체형은 정말 테니스 체형이 아닌데. 삼보나 이런 건데, 삼보. 주짓수도 아니고, 막 몽고 씨름 이런 건데.
셰르파.
체형. 오우, 서브. 오, good 서브!
아. 2, 3. 어.
서브 중요한 순간에 서브에 힘을 주네. 서브 대충 하면은 <laughs> 당하니까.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옆으로.
이렇게, 나랑 같은 신발이다. 저 신발 좋아.
<laughs>
그, 아,
아, 오, 아.
아이고,
아이고야. 나이스, 나이스. 기대가 너무하는데? 기대가 넘어왔어.
치열하다, 치열해. 윤프로가 거의 나급이야.
<laughs> 화이팅!
비웃음.
어, 아, 나이스,
나이다.
아, 굿서.
나이스.
그러니까 둘이 누가 이길지 잘 모르겠더라고. 오래 쳤는데, 어, 오래 쳤는데,
그래? 왔다 갔다 해. 그때 그때 컨텐츠에 따라 달라지겠네.
근데 이거 윤프로가 저번에 우리 단식 게임 했을 때 김포에서 그 정도 폼이면 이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예.
와.
어, 나이스.
저거야, 저게 세. 도영이가 우리가 딱 중상급 자리에서 봤을 때 제일 센 게 뭐냐면 어프로치 샷을 때리는데 코스를 잘 봐. 플랫하게. 우리는 어프로치 샷 막 찬스볼 때렸다가 막 많이 나가잖아요.
이거 좋고. 아이고야. 화이팅, 화이팅! 보러 가야죠.
야? 쉽게매? <laughs>
보러 가야죠.
백으로 가, 백으로!
연애한다고 살짝 폼이 떨어지나? 어?
아, 근데 지금 몸 풀려서 좀 좋은데?
아, 시간 있는데?
몇 분이야?
50분이요.
밥 먹으러 가야겠네.
3?
나이스.
좌우로 계속 보내는
아, 아, 아,
숨 바꿔서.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나이스 랠리, 나이스 랠리. 아, 이게 보통 사람 못 뛰는데, 저거.
도영이가 그 리턴을 에러가 사실 거의 없더라고. 오늘은 아까 세 번째 좀 많이 했는데 세게 리턴을 안 하더라도 약간 로브에도 약간 자신이 있고
그래, 백으로 가면 되잖아.
아이고, 아이고. 노예대야? 노예대 매치야, 매치?
원백의 그 단점은 드러나. 약간 우리 약간 중화갑자랑 칠 때는 안 드러나는데 좀 잘 치네.
안 돼. 아, 3, 3, 3이야?
그래, 백으로 가랬잖아.
아, 배고파. 밥 먹으러 가자.
그거 뭐지, 그거? 아, 타이브레이크?
2대2 되면 어떻게, 2대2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래 되면요?
어.
뽀빠이.
그냥 다 n분의 1?
<laughs> 각자 먹기.
어.
<laughs> 타이브레이크죠?
타이 타이
3대 3이지?
어, 3, 3.
타이브레이크. 9점 해, 9점.
타이브레이크 타이브레이크.
그죠?
10점? 7점 해.
아, 9점 안 돼, 9점 안 돼.
<laughs>
정식으로 해야지.
아니, 보는 게 재밌어가지고. 아, 7점이 정식이에요?
음.
아, 그래요? 정식이 몇 점인지도 몰랐네.
아니 가끔 복식에서 어떤 데서 보면은 1대1 되면 막 9점이나 10점 막 그렇게 하는 공식대가 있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그게 아마 시간을 아끼려고 그런 것 같아. 1대1에서 아니면 시간이랑 선수
아니, 1대1에서 타이 간다고요?
1대1 되면 마지막 경기는 타이인데 10점 타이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시간이랑 선수들 체력 때문에 그런 거지.
어. 어.
백핸드를 계속 저기 뭐냐 살살 그냥 넘길 수밖에 없으니까 원백이라 백핸드를 계속 두들기니까 거기서 무너지네.
페더러는 원핸드로도 세게 공격하던데,
드라이브를 안 하시네요, 팀장님이.
그 드라이브를 못하는 건 아닌데 안 하네. 그러니까 원래는 드라이브를 쳐야 돼. 지금 드라이브를 안 치잖아. 탁탁 맞춰서 그냥 블락만 하잖아.
슬라이스만 해.
좋아 좋아.
아이고, 너무 봤다.
아이고.
<laughs> 안돼, 안돼.
들었어 들었어. 백핸드 공격하라고 지금.
백은 자꾸 슬라이스나 이렇게 블락. 근데 슬라이스도 세게 해가지고 세게 오는 딱 깔려오는 슬라이스가 아니라 그냥 block이니까 윤프로가 공략이 가능한 거지.
아, 샥 깔리는 게. 예.
세 개.
와!
3령?
윤프로 화이팅! 어우 추워 씨. 그래서 나 감기 조심해야 정말 크게 혼난다 진짜.
한 시간째 지금 <laughs> 땀나고 한 시간째 씻고 있어가지고 진짜 조심했네.
이거 너무 얇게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진짜?
속에 여러 개 입긴 했는데 테니스에 최적화된 그 한 겹씩.
아. <laughs> 아, 한 겹씩. 어우, 추. 어?
아이고. 세 개. 혹시라도 5 게임에 대비를 했으나.
시간이 근데 다 된 것 같은데?
네, 다 됐어요. 아니, 그래도 한 몇 분 남았어요. 5분 남았어요.
이거 하면 다 끝나겠네.
아유, 신발 벗어.
아, 오늘 이대로 가면 안 되는데, KBS 이거. 큰일 났네.
왜?
네? 백이, 아니, 포가 안 맞아가지고.
뭘 보여준다더니 왜.
진짜, 아니, 저번 주 일요일에 진짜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10명한테 진짜 깨달았다, 이번에. <laughs> 이번에 열반에 올랐다 이랬는데.
그러니까 깨달은 거 보여주겠다고 지금.
웬걸 아침에 오니까 <laughs> 틱틱!
멘탈이가 불안하더라.
180번 깨달아야 돼. 이게 한두 번 깨달아서는 안 와.
근데 항상 이게 일요일날 좀, 아! 이제 알았다? 일주일 쉬고 토요일날 다시 하고 일요일날 또 좀 알았다.
가면
아, 아니, 일요일날 쉬는데
아, 글써.
에러가 거의 없었거든, 진짜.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오준, 그래도 오준이랑 쉬는데 없어가지고, 아, 좋다.
컨디션 좋을 때 포가 딱 보면 좋은데,
예. 아,
아, 그놈의 기복.
기복. 서브도 계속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오, 좋다.
아, 좋다. 코스 좋다!
아, 좋다, 좋다. 3-2? 3-2야, 3-2?
아니야, 지금 3, 4, 3.
아니야? 4-3?
5분 남았어.
충분히 끝날 것 같은데?
누가 포야? 누가 포야?
도형 팀장님.
<coughs>
나이스, 나이스.
오, 서브. 야, 이거를. 야, 다 떨어졌나 보다. 막 서브 힘을 엄청.
기가 막히게 가는구나.
와, 안 돼!
서브에 두 개가.
괜찮아, 아직 할 수 있어.
매치, 매치.
아직 할 수 있어.
자, 자, 화이팅, 화이팅. 자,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laughs> 손 바꿔가면서 막 친다. 아이고.